최근에 우수한 청약 성적을 낸 단지 바로 옆에 브랜드 아파트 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름은 서수원 에피트 센트럴마크 1블록 2블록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고요. 가격은 전용 84를 기준으로 8억 초반에 나왔습니다. 1블록, 2블록이 동시에 청약 공고가 나왔는데요. 1블록이 190세대, 2블록이 280세대, 총 470세대를 공급하게 됩니다. 특기할 만한 게 주차 대수인데요. 세대당 2대로 책정이 됐습니다. 주상복합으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곳이 당수지구라는 곳인데요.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일대에 조성되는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지구가 완성이 되면 총 32,000여 명 가까이가 이 일대에 살게 됩니다. 당수지구는 두 가지를 주목할 만한데요. 첫 번째는 수원 R&D 사이언스파크입니다. 첨단 과학 혁신 클러스터로 조성이 된다고 하고요. 2027년에 착공을 해서 2028년에 준공을 목표로 하는 곳입니다. 이런 질 높은 일자리가 주거지 주변에 있으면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기대가 큽니다. 판교, 마곡 이런 곳들이 대표적인 예죠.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호매실역 연장입니다. 호매실역은 이렇게 광교중앙역으로 연결이 되게 되는데요. 광교중앙역은 환승 없이 강남까지 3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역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죠. 파란색은 이미 지어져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고요. 이 빨간색은 이제 사람들이 들어와 살 것이다 라고 표시를 해주는 것인데, 이번 예정지 일대는 모두 빨간색입니다. 그 말은 단기에 공급이 많이 있을 곳이라는 뜻이죠. 그러다 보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번 예정지가 전용 84 기준으로 가격이 8억대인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호매실 지구가 나오거든요. 이 일대에 있는 아파트들은 10년 정도 된 아파트들입니다. 브랜드나 연식을 생각한다면 분양가 상한제의 단지로서 가격 경쟁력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호매실역까지 도보로 가기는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차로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단지에서 살짝만 올라가게 되면 중심상업시설이 보이게 되는데, 제가 직접 가보니까 건물들은 많이 지어졌더라고요. 단지에서 초등학교에 가려면 이렇게 한 블럭 정도는 가야 되는데, 이 아파트가 주상복합이라는 걸 생각하면 초등학교 접근성은 이 정도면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중학교가 2027년에 이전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입주 예정이 2028년이니까 이 아파트가 준공돼서 사람들이 살기 전에 중학교에는 이미 학생들이 다니고 있겠네요. 지금은 모습이 살짝 황량해 보이고 이런 모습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공공주택 지구에 들어서는 아파트들은 초기에 인프라 부족이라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지만 분양가에서는 이익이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이고요. 재당첨 제한이 10년 있고 거주 의무기간은 없고요. 전매 제한은 3년입니다.